그냥 뭐 자립하고 나오게 되면은 돈을 벌어서 내 생계 유지하는 그냥 그런 1차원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회는 좀 냉정하더라고요. 제가 뭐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없었고 폭도 좁았고 이게 뭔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적다 보니까 제 인생에 대해서 생각이 또 좁아지는 거예요. 많이 막막했습니다. 시설에는 제가 2005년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부모도 모른 채 들어간 그 시설이었는데 나왔다가 이제 중간 입양을 하게 되었어요. 1학년 때 가게 되었고 1년에서 1년 반 정도 있다가 적응을 하지 못해서 다시 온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돼서 2018년도에 나오게 됐습니다. 뭐 진짜 맨땅 헤딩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 당시에는 시설에 나왔을 때 그 정착금은 한 500만 원? 네, 나라에서 주는 500만 원이 전부였었던 것 같고 시설에서는 뭐 교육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났던 것 같아요. 도움도 많이 안 됐고 처음에 그 공과금이라고 날라와 있길래 그거를 한 30분 정도 앉아서 이게 뭐지? 계속 쳐다봤고 몰라서 인터넷을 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스비구나, 이게 전기세구나, 뭐 이런 거를 알게 되었고 모르는 거는 거기 전화번호가 있더라고요. 거기 전화해서 이게 뭔지도 정확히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공과금을 해결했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생활용품은 진짜 내가 당장 시급해서 필요한 것만 일단 샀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아는 것도 없고 그냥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려웠죠. 저는 뭐 시설에서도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써주시고 저 또한 이제 뭐 제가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나오다 보니까 좀 많이 막막했습니다. 좀 많이 힘들었던 게 일단 뭐 사람 대하는 방법이 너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사회생활하면서 주변에 사람들을 만날 때 벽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뭐 한 달에 뭐 용돈 막 3만 원, 5만 원 받다가 갑자기 큰 돈 생기면은 그 돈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을 봤을 때 좀 믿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인간관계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뭐 여태까지 그렇게 딥하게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판단 자체가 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에 있어서 잘 적응하지 못하고 그런 친구들은 그냥 나오자마자 오토바이 배달만 하거든요. 온몸에 문신하고 그런 인간관계를 하고 싶지 않대요. 그게 편하대요, 오히려.
사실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 상처와 어떤 회복되지 않은 어떤 그런 아픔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주로 해결하지 못한 채로 시설을 퇴소하는 경우가 많아요. 상당히. 그러한 것들이 회복이 돼야 경제적인 어떤 지원이 들어왔을 때 그러한 것들을 잘 쓸 수 있는 거고, 또 경제적인 어떤 지원에 앞서서는 그러한 것들을 쓸 수 있는 법을 가르쳐야 하는 거죠. 결국은 시설에 있을 때부터. 근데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청년들한테 잘 전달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은 사실 갖추어 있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좀 미흡한 면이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
그동안은 기존에는 이제 뭐 아동보호시설에서 그냥 이제 어쨌든 거기 테두리 안에서 생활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18살이 되면 이제 자립하라고 이제 시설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솔직히 어른이 아니거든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갑자기 자립하라고 내몰리니까 딱 이 표현이 정확한데 외딴 섬에 혼자 남겨진 그 기분인 겁니다. 정서적인 고립도 있고 생활에 있어서 경제적 어려움도 많이 존재하게 되고요. 시설에 있을 때부터 자립 준비에 대한 그러니까 교육을 먼저 해서 그래서 자립하게 나가야 그래도 어려운데 하물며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자립하라고 나가라고 하면 이 친구들은 당연히 생존의 어려움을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조례 개정을 통해서 거기에 좀 많은 내용을 담았는데 아까 말씀해 드린 것처럼 보호 종료 후에 그러니까 자립을 위해서 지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호 중에 아동들한테 경제적인 교육이라든가 자립할 수 있는 지지 기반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 해서 그런 교육을 미리 사전적으로 할 수 있게끔 제가 요청을 드렸고요. 또 제가 조례에 담은 것 중에 하나가 이 친구들은 항상 소통하고 있는 창구가 거의 사회복지사 분들이 많다 보니까 직업의 선택에 있어서 항상 한쪽 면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멘토를 만나 뱀으로써 그 롤모델 삼아서 다양한 직종을 우리가 자기가 생각을 하고 취업의 기회에도 다양성을 가지고 좀 우리가 고려를 해드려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 취업을 했을 때 기업들에게 좀 뭐 지방세 감면이나 이런 부분에서 지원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우리 친구들이 취업을 함에 있어서 좀 더 도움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정말 우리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지 기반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계속 우리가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또 목소리 계속 지속적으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선택한 길도 아니었고 되게 너무 억울한 부분도 있었고 되게 착잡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와서는 그냥 뭐 출발점이 달라도 오히려 제 인생이고 제가 사는 방법만 좀 다르다고 하면은 나중에는 좀 더 제가 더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